아니 김건희는 진짜 안 한 게 없어.
그러니까.
당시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이 시기 이천이십삼 년 전당대회 때 당시에 그 대통령실이 너무 노골적으로 당무 개입한다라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네. 음.
그 당시에 이제 당대표 이준석이 끌어낸 다음에 여론조사 압도적 일 위가 누구였냐?
예.
유승민이었어요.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이 당대표 된다고 그랬어.
아.
어.
그랬더니 바로 투표 방식을 바꿔버려.
예.
당원 백 퍼센트로.
아, 원래 팔 대 이였나?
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유승민 나가리 됐어요.
예.
아.
유승민 집에 갔어. 그러자 이제 치고 나왔던 사람이 누구냐?
나경원.
나경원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경원 바로 그냥 해촉시켜버리고 그냥 박살 내버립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자 이제 치고 나왔던 게 누구냐?
음.
안철수였어요. 그러자 안철수 너 좀 입 닥쳐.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박살 냈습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꼴찌 이 고래고기
갑자기
꼴찌.
고르
꼴찌 고래고기가 일 등을 한 거야.
뜬금없이.
뜬금없이 김기현이가.